배영의 점프 스타트는 수면 가까이에서 뒤로 뛰어 물속에서 출발하는 스타트로 경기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한 손으로 풀벽을 잡고 양발로 벽을 밀면서 수면을 살짝 타고 넘는 스타트를 연습합니다. 풀벽을 잡고 있던 손을 재빠르게 뒤로 넘기면서 streamline을 만들어 입수합니다. 이때 시선이 매우 중요한데 최대한 고개를 뒤로 젖혀서 천장이 아닌 자신의 진행 방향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양발은 벽을 튕기는 느낌으로 힘차게 차줍니다. 무리하게 벽을 차려고 하면 발이 미끄러질 수 있으니 주의합니다. 이제 양손으로 풀벽을 잡고 두 발을 조금 엇갈리게 해서 벽에 붙입니다. 어깨는 바짝 당기고 무릎을 90도 정도 굽혀 몸을 웅크립니다. 머리를 약간 숙여 몸이 용수철처럼 튀어나갈 준비를 합니다. 출발 신호가 떨어지면 머리를 가장 먼저 반대편 풀벽을 향해 던져놓고 양팔이 펴질 때쯤 양손을 밀면서 빠르게 머리 위로 뻗어 몸을 띄웁니다. 육상의 높이뛰기와 같은 자세가 되는데 이때 두 발도 벽을 힘차게 밀어냅니다. 이때 몸이 활처럼 휘게 되는데 손끝과 머리보다 등이 먼저 수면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어서 배설로 킥으로 연결합니다.